안녕하세요, 씬투입니다. 오늘은 핵 스쿼트랑 그리고 reverse V squat 이 두 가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핵 스쿼트는요, 어, 상체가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어, 허리에 부담 적게 들고 그리고 자세를 어, 확실하게 잡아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허벅지와 둔근에 어, 자극을 잘 줄 수 있는 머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그러면 순서를 설명드릴게요. 먼저 등받이에 등을 고정시켜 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발판에다 발을 둘 건데요. 이 발이 어디에 두냐에 따라서 어, 조금씩 자극이 달리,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발판의 중앙보다 발이 아래로 내려가면요, 어, 무릎이 많이 구부러지면서 어, 자극이 앞벅지로 많이 갈 수 있고요. 그리고 어, 발이 이 발판 중앙에 좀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어, 무릎이 구부러지기보다는 고관절이 더 많이 접히면서 어, 엉덩이와 햄스트링, 뒷다리에 자극이 많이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세 번째로 어, 발끝 방향과 그리고 어, 무릎의 방향 일치시켜 주시면서 내려가시는데요. 어, 이때 주의하실 점은 반드시 등받이에 등이 딱 붙은 상태에서 어, 내가 할 수 있을 만큼 최대한 내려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올라오시면서 발판을 어, 힘차게 발로 밀면서 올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두 번째 운동으로 reverse V squat 설명드리겠습니다. reverse V squat은요, 말 그대로 어, 등받이를 바라보고 하는 게 reverse V squat이고요. 그리고 일반, 일반적으로 V squat은 어, 등받이에 등을 대고 하는 V squat입니다. 이 둘의 차이는 사실 크게 차이가 없어요. 어, 발의 위치에 따라서 무릎이 굽혀지는 어, 정도가 달라지고 거기에 따라서 어, 자극 부위가 달라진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자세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제 발판 위에 올라가셔서 등받이를 바라보고 서주시면 돼요. 이때 두 발의 너비는 어깨 너비 정도로, 그리고 발판의 한 중앙 즈음에 네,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안전바를 풀고 이제 내려가실 건데요. 어, 제가 이전에 설명드렸던 스쿼트처럼 엉덩이주름을 핀다는 느낌으로 엉덩이를 뒤로 쭉 빼면서 내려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올라오실 때는 지면을, 어, 발판을 발로 차면서 어, 밀어낸다는 느낌으로 힘차게 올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reverse V squat을 할 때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등받이가 없기 때문에 어, 코어에 집중하셔야 된다는 점, 즉 척추 정렬을 어, 유지해야 된다는 점이 있습니다.